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다리 힘 풀려. 이력이 있습니까? 그거를 저는 오늘 지금 바로 또 한 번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 자, 여러분, 드디어 돌탑에 도착했습니다. 후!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돌탑이 맞는데 돌탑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laughs> 어딜 둘러봐도 돌탑은 보이지 않아. 와, 내가 진짜 돌탑 보려고 지금 400m를 여기 오는 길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너무 위험한 지역은 촬영을 못해서 못 보여드렸는데 이력이 있습니까? 아, 이정표에는 돌탑 400m 아까, 아, 진짜 분명히 저 키만한 한 이만한 돌탑이 서 있는 거를 저도 이런 사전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왔는데, 무슨 일인지 사라졌네요, 돌탑. 자, 이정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비계산 1.1km에 반대쪽 돌탑 400m 합쳐서 1.5km 맞죠? 그럼 400m가 여기가 확실한데, 아, 돌탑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다리 힘 풀려. 저의 잃어버린 400m는 누구에게 보상을 받죠? 여기서 잠시 앉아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쪽에 돌의 잔해들이 많은 걸로 봐서는 무너진 것 같아요. 사람에 의한 것인지 뭐 자연에 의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최종 목적지 비계산 정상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5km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험준한 곳을 제가 꾸역꾸역 올라와서 돌탑을 향했었는데 아쉽지만 어떡하겠습니까? 더 좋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겠지요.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만 이렇게 힘드나? 아니야, 나는 등산을 즐기러 온 거니까. 등산을 즐기러 온 거야. 나는 등산을 즐기러 온 거야. 등산 즐기러 온 거야. 온 김에 촬영하는 거야. 괜찮습니다. 예. 정상에 가면 더 즐거운 볼거리들이 있겠죠? <laughs> 비계산 역대 조금 힘들었던 산 중에 하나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이 산을 비계처럼 여기 베고 잔다고 이거 해서 이 비계산 아니야 이거? 12시 조금 넘어서 출발을 했거든요. 현재 시간 거의 4시 다 됐습니다. 지금 4시간째. 자, 막바지 1.1km 1시간 정도로 주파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아, 힘난다. 후! 아, 암만 힘들어도 이런 맛에 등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얼마 만에 만나는 능선길입니까? 아, 이런 길만 있으면 정말 편하죠, 등산이. 행복해요. <laughs> 너무 행복해. 얼굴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하죠? 매번 좋을 수만은 있겠습니까만 너무 계속 험난하다가 이런 코스가 나오니까 아, 정말 좋습니다. 살 것 같네요, 이제. 아, 예쁜 진달래길도 보이죠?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가 눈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와, 저기 올라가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저는 좀 나름대로의 도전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평소에 등산을 다닐 때는 이런 간식거리 이런 것들 조금 많이 들고 다니는데, 오늘은 그냥 물, 아까부터 계속 보셨던 그 통물 있죠? 그거만 먹고 있어요. 지금 너무 배고픕니다. 지금은 빨리 하산해 가지고 저기 거창 휴게소에서 라면을 먹는 이런 상상으로 지금 버텨가고 있어요. 지금 라면을 꼭 먹어야겠습니다. 하산하자마자 휴게소에 가서 초코우유 한잔하고 라면 호로록 그냥 호로록 지금 그 힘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진짜 힘들어요. 역대급이에요 오늘. 등산을 위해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아까 뭐 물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던 이야기는 힘들면 돌아갈 수 있을 때의 그런 마음가짐이었을 때 해당하는 거고, 저처럼 이 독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등산을 한다면 반드시 간식거리는 넉넉하게 남더라도 넉넉하게 챙겨 다니는 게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거를 저는 오늘 지금 바로 또 한 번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예전에는 저기 가야산에서 멘토스 7알인가 8알로 버틴 적은 있긴 있거든요. <laughs> 지금 눈앞에 저기 가야산 같은데요. 저기 높은 산 하나 있을 겁니다. 예. 저기가 가야산이에요. 가야산. 저곳은 이것보다 훨씬 높은 곳이고, 대신에 뭐 거리는 길겠지만 코스 난이도는 여기 비계산이 훨씬 더 높은 것 같아요. 가야산 생각하고 좀 쉽게 본 거는 사실이에요. 깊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파이팅! 지금 해도 지금 조금씩 지고 있어요. 이젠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빠르게 정상을 찍고 내려가야 해요.
해발 1136m 비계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짜. 오늘 산행은 제가 준비를 못한 만큼 정말 역대급으로 힘든 산행이었고, 그래도 이렇게 오면서 좋은 풍경들 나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위안은 됩니다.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닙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경사에 진이 좀 많이 빠졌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준비를 좀 잘 했다면 난이도 중상에 그치는 그 정도 산이었겠지만 오늘 저는 이 물통 하나로 여기까지 버텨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 상으로 드리고 싶어요. 상. 지리산 천왕봉과 그 비슷한 난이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역대급이에요. 예. 다음에는 좀 더 알차게 준비를 해가지고 먹는 즐거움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너무 산에 집중을 했어 내가. 이건 아니야 정원아, 이건 아니야. 즐거운 산행을 합시다. 예. 정상이 주는 이 기쁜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힘들게 올라온 만큼 더 보람찬, 네. 이제 바로 하산을 해서 초코우유가 너무 먹고 싶어요. 초코우유를 마시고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원일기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하산이다.